자, 기유일주 아까 얘기했어요. 사심 없다, 청백하다. 이것만 했어요. 과정을 중요시 여긴다. 그리고 결단을 내려 못 내려? 못 내려요. 신약해, 신강해. 신약해요. 음, 음이에요. 음, 음이기 때문에 깨끗은 참 깨끗한데 내가 알잖아. 기유끼리 만나면 손 붙들고 굶어 죽는다. <laughs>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깨끗한 거 말고 기유가 살려면 누구랑 살아야 돼요? 요령꾼하고 살아야죠. 그러지 않으면 굶어 죽어요. 음. 만약 기유하고 누가 둘이 왔어. 그럼 너는 내근, 너는 외근. 기유는 그거는 잘하거든. 또박또박 그 저축하고 뭐요? 집어넣고 하는 건 잘하고. 단순하잖아. 깨끗하면 단순해요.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단순 일은 잘하는데 통밥 굴리고 얘를 어떻게 이렇게 로비다 까면 기울주는 머리가 이제 헝클려져 갖고 골치가 아픈 거야. 응? 자, 백사, 백십칠 페이지 성격과 뭐요? 특징. 신용신이 포용, 누구한테 호감이 있다. 절대 남한테 깨끗하니까 직선적으로 콕 찌를까? 아니죠. 기가 또 포용력이죠. 그래서 남을 식신 생각해 안 생각해? 아까 했잖아. 이해, 배려심. 남한테 나쁜 얘기, 남 콕 찌르는 얘기, 가슴 아픈 얘기, 직선적인 얘기는 안 한다 그 얘기야. 아시겠죠? 그 다음에 언변이 뛰어나고 섬세하다. 왜? 유금이 깨끗하니까 말은 하는데 식신이니까 상대방한테 전달력은 좋아요. 근데 우리같이 비유나 은희풀이하고 막 포장하는 얘기를 할까? 있는 그대로만 할까? 그것밖에 못해요. <laughs> 보수적이다. 그 정도 넘기시고, 그 다음에 사백십팔 페이지 솔직 사심이 없다. 위에서 두 번째 줄. 깔끔 예민, 그것도 쓰세요. 추진력은 부족할 수밖에 없고요. 자, 뇌물 받을까 안 받을까? 뇌물 주려고도 안 하고 받으려고도 안 합니다. 그냥 그 있는 상태로 살라고 그래. 자, 이, 이런 사람은 자연주의적일까? 뭐 빌딩 갖고 잘 살고 룰루랄라 하고 살라고 할까? 자연주의적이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욕심 없는 거는 좋아. 근데 상대방한테도 깨끗함을 추구하니까 상대방이 피곤해요. 그거 힘든 거예요. 그렇게 살아라. 과정까지도. 그럼 현대인은 못 살아. 현대인은 과정이 어쨌든 결과만 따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과정 결과가 다 깨끗할 수가 없어요, 지금은. 음. 어제가 적이 오늘의 뭐 동지가 되고 오늘의 동지가 내일 적이 되고 어쩌다가 보면 딴 여자랑 잘 수도 있고 딴 여자랑 술 먹을 수도 있고 놀 수도 있고 가정만 안 버리고 어찌면 살아야 되는 상황에 가정도 깨끗하고 다 깨끗하면 그냥 가만히 있다 죽어야 돼.
아, 진짜 그럴 수밖에 없어. 사회가 안 그런 걸 어떻게 해. 자, 그 다음에 뭐가 남았어요? 기해 남았습니다. 기해. 기해는 몇 페이지냐면 삼백오십육 페이지예요. 삼백오십육 페이지. 자, 기해는 보시면 정재라는 임수를 가졌고 정관이라는 갑목을 가졌어요. 갑목은 통솔력이죠. 그 다음 통제적. 그 다음 기해는 지혜적인 거. 지혜적인 거. 그러면 기해일주는 정 뭐요? 재인데 임수라는 지혜적인 정재와 어, 갑목이라는 정관을 가졌어요. 그럼 정, 갑목은 통제적, 남을 통솔, 어, 통솔하는 거, 어, 남의 리더, 이런 게 전부 갑목이니까 이런 걸 안에 들고 있어요. 그러면 정재정관을 가지고 있죠. 그러면 어트, 어떻게 살까? 올바르게. 그 다음에 돈도, 돈도 편재같이 이렇게 하지 않고 지혜니까 정재 지혜잖아. 그러니까 딱, 딱 고돈에서 고돈 이렇게 실속 있게. 아시겠어요? 실속 있게 계산적으로 그거만 탁탁탁탁 보는 게 기회예요. 음. 그 다음에 현실적이고, 그 다음에 물 위에 뜬 흙이죠. 그러니까 물에 안 뜨려니까 내가 화생토라든지 토를 끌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부지런할 수밖에 없어요. 왜? 살아남아야 되니까. 여러분, 흙 위에, 물 위에 흙은 어떻게 될까? 아, 뽕 빠지든지 떠내려갈 거 아니야. 둘 중에 하나잖아. 그러니까 안 떠내려가려니까 노력을 해야죠. 그러니까 상당히 노력파예요. 부지런하고. 그리고 아까 얘기한 임수라는 지혜적인 정재가 있으니까 머리를 좀 지혜롭게 쓰고, 정이니까 큰 돈 욕심은 안 내고, 정관이니까 내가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정자가 붙었기 때문에 덤벙거리고 막 엉투멍투 막 이렇게 모험적인 거는 안 저질러. 정관 정재를 가졌기 때문에. 그래서 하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정자가 붙으면 치밀하고 구체적이야. 편자가 붙으면 야, 야 한번 질러봐. <laughs> 이래야. 그럼 질러보는 사람이 치밀하고 뭐 이런 거야? 아니잖아. 응. 근데 사실 부자는 이게 되는 거야. 응. 여러분이 무슨 뭐 검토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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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의하고 그러다 다 망해. 그 일도 못해. 그냥 된다 싶으면 하는 거예요. 응. 너무 덤벙거리면 안 되겠지만 그렇다 그 얘기야. 그러니까 기해일주는 정재를 깔고 있죠. 그러니까 일단 계산적인 건 좀 있죠. 왜? 돈을 깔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런 걸 아셔야 돼. 기는 가정적이에요. 가정적인 포용력이야. 절대 남의 돈은 안 뺏어.
아니, 기는 음이고 가정적이고 포용력이고 어머니 같은 성격이기 때문에 자애스럽기 때문에 남의 돈을 빼들 수 있는 성질이 못돼. 기토, 기축, 기묘, 기사, 기미가 다. 그래서 그런 것이 잘하는 게 좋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기토는 잘 생각해 보세요. 해수 정재 위에 있잖아. 그걸 떠내려가기 쉽고 정자잖아요. 지혜적이잖아. 검소 결약 계산하고 어디다 금리가 어디에 더 넣고 어디다 더 넣으면 얼마가 되고 이런 걸 잘한다 그 얘기야. 뭘 잘 튕겨? 주산. 어, 이걸, 이걸 잘 튕기는 게 중요이고 계산을 꼼꼼히. 야, 큰 부자는 안 돼, 사실은. <laughs> 그런 거는 큰 부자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자, 기해는 그까지만 설명을 하면 좀 이해를 가실 것 같으니까 특별히 설명은 안 하고요. 그 다음에 성격과 뭐 있어요? 특징만 할게요. 성격과 특징. 삼백오십팔 페이지 지혜 있고 인정 있고 대인관계 원만하다. 그 다음에 처세 좋고 영리하고 성경지명이 있다. 뭐 나머지 건 다 이렇게 뭐 맨 밑에 정직 성실하여 노력해서 재물을 취하려고 한다. 자신의 이익에 관심이 많지만 남의 재물은 절대 뺏지 않는다. 이게. 어? 삼백오십구 페이지 메뉴에 그 정도만 생각하시면 여러분이 어, 될 것 같고요. 아까 그 기유하다 빠졌는데 요거 요 큰 책 사십육 페이지 이제 보세요. 요거 이제 몇 개 하고 끝내죠. 어, 사십육 페이지 보면 어, 성격 그 메뉴에 메뉴에 보면 을유, 정유, 기유, 신유, 계유는 전부 순수하다. 그런데 조금씩 그게 틀리다 안 틀리다. 틀리다 아까 설명했고요. 내성, 성격 내성적이고 언변이 뛰어나고 예술적이다. 밑에 성격 온순하고 인정이 있다. 솔직하고 사심 없고 뭐요? 정직하다. 그 다음에 추진력 있다. 이렇게 쭉 쉬고 내려가서 쭉 가면 공자님 아시죠? 공자님도 기유일지입니다. 거기 공자 기유 이렇게 쭉 써 있어요. 써 있죠? 음. 그 다음에 기는 밭이죠. 유는 보석이요. 밭 안에 뭐가 있어? 보석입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의 보석상자 노래 있어요, 없어요? 누가 불렀어요? 유리상자인가 수와진인가 누가 불렀잖아. 어, 내, 해바라기가 불렀나? 어, 그거 쓰세요. 내 마음의 보석상자 이렇게. 유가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내 마음의 보석상자지. 그 노래 그 가 보세요. 세상은 이렇게 살아야 되고 뭐 이런 얘기가 전부 보석상자 노래가. 그렇게 살면 딱 굶어 죽어.
근데 사람은 좋죠. 사람은 좋은데 그게 참 힘든 거야. 깨끗해서 더러운 꼴 본다 못 본다? 못 본다. 그 얘기야. 그러니까는 기유일주가 텔레비에다 막장에다 불륜에다가 막 이상한 거나 뭐야 돌려. 이게 말도 안 되는 게 이게요. 응? 엑스엑스 작가는 저런 것만 써. 휙 돌려. 자, 순수하고 깨끗한데 너무 깨끗하다 불쌍해 물고기가 못 산다. 깨끗한 걸 추구해서 돈이 없다. 이런 거예요. 남자는 피곤하다. 여자는 괜찮다. 밭 갈다가 금캤다. 뭐 이런 거고요. 여러분이 그 한번 기유일주는 한번 보시면 될 것 같다. 그 얘기야. 그러니까 내 아내 거를 생각하기 때문에 잘난 척을 안 해요. 신유는 내 거, 아내 거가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기 때문에 나 깨끗하고 나 잘났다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신유일주 보면 남자가 데리고 살기가 피곤해. 완전 떠받쳐야 되니까. 근데 사실은 또 신유일주가 왜 그렇게 사냐? 남자들이 뭐요? 또 받쳐줬기 때문에 그러고 사는 거야. 또 떠 받치는 남자만 좋아해. 그러니까 힘든 거지. 음. 그 다음에 기해 삼십육 페이지, 삼십육 번 기해. 자, 기해, 을해, 순해는 순수하고 크게 발전은 못하지만 끈기와 배짱이 부족하고 마무리가 약하다. 왜? 기해, 을해, 신해는 전부 떠 있어요? 안 떠 있어요? 어, 떠 있으니까 신해는 빠지고 기해는 떠 있고, 어? 이것도 떠 있고, 이 두 개는 전부 물속에 떠 있고 가라앉고 흩어지니까 그렇다. 그래서 을해는 염고 부평조, 신해는 바, 바다 위에 보석. 그러니까 진주예요. 쑥 들어가 있는 진주. 맑고 깨끗하고 사심이 없다. 그래서 기해는 일단은 밑에 해가 있어요, 없어요? 이게 지살 역마죠. 그러니까 떠다니니까 자주 이사한다 이렇게 본 거야. 그래서 거기 주거 직장 이동이 심하다, 해외 진출인다. 정직 성실하다는 건 정관 정재, 음, 그거가 있어서 그렇고, 중간에 가면 기해 해갖고 화가 와서 생해서 로빈슨 크루소가 배 만난 꼴, 토를 만나야 된다. 월에 해수가 하나 더 있으면 망망 대해다. 거기 떠 있는 섬이다. 반드시 뭘 만나야 된다? 화토를 만나야 된다. 이렇게 써 있죠? 기해 자체가 물에 떠 있으니까 사주 주변에 뭐가 있어야 돼요? 화토가 있어야지 이게 살아남지. 금수가 있으면 힘들어요. 떠다녀야 되니까. 그까지만 설명하면 대충 어, 오늘 기토에 대해서는 대충 이해 가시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